매일신문 해야 돼요. 나의 고향 대구의 조선일보란 말입니다.
마이니치를 합시다.
<laughs> 일단 조기 등판이라는 말 자체가 저도 코웃음이 났어요. 매일신문은 아 무슨 그 캠프 슬로건처럼.
추경호도 좀 이해가 안 가요. 아니, 정치를 인간들이 이따구로 하는지 모르겠어요. 추경호는요, 1억이 아니에요. 무려 20억을 받았습니다. 20억을. 그 녹취록이 공개됐어요. 그리고 20억 주고 추경호한테 공천 받았다는 사람이 실제로 국민의힘 간판 달고 출마했어요. 무소속한테 졌어, 근데.
네. 20억 아까워.
<laughs> 녹취록이 공개됐으니까. 그래서 나는 우리 언론도 쑥 넘어가고 추경호는 가짜뉴스다. 끝이야. 그게 끝이야. 왜 안 파? 지금이라도 좀 파봐라. 아, 녹취록이 다 튀어나왔는데 왜 더 안 파냐.
그렇죠.
아니, 그 공천 받았다는 달성군수 후보자한테 찾아가면 될 거 아니야.
그렇죠.
어? 아, 이해할 수 없어요. 이해가.